왜 그래? 무슨 일 봤어? 무슨 일 하는 일 봐야 붙어야 하는 게 뭔가? 아, 나. 바이든이 붙었잖아. 바이든, 바이든, 나. 난 그래. 바이든, 바이든, 어머니가 이제 자리가 뭐가 있어? 바이든, 바이든, 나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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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, 그래, 만든다, 만든다. 어, 이사 동아리, 우리 두 명. 다들 누구고? 누구냐, 누구? 누구 두 명. 아, 동아리 두 명. 군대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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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대